무료 충전기 정말 안전할까요? 사실은 해커의 덫일 수도 있습니다. 공항, 기차역, 카페 배터리 없을 때 요긴하게 쓰는 무료 충전기. 그런데 충전 단자가 개인정보를 빼내는 해킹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. 이걸 주스 재킹 주스 재킹이라고 부르는데요. 유에스비를 꽂는 순간 전기를 주는 척하면서 여권, 신분증, 은행 정보까지 영 점 일 초 만에 털릴 수 있습니다. 최근에는 한 단계 더 진화한 초이스 재킹 CHOICJACKING까지 등장해 내가 누르지 않아도 자동으로 데이터 전송 모드가 켜지기도 합니다. 가장 안전한 방법은 공용 충전기를 아예 쓰지 않는 것. 꼭 써야 한다면 충전 전용 모드를 켜두세요. 그리고 여행 갈 때는 보조 배터리 꼭 챙기시고 휴대폰 업데이트와 백업, 내 기기 찾기 기능도 잊지 마세요. 충전 한 번 했을 뿐인데 개인정보는 순식간에 사라질 수 있습니다. 더 많은 정보 보고 싶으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